방제 오케이? 가네야마 도쿄와 함께하는 미쿠짱 데모. 아니 가네야마 도쿄와 함께하는 미쿠짱 다이스키 하라니까. 그 제목 더럽게 재미없게 짓네.
좀 신선한 스킨으로 돌아왔어요.
아유 좋네요. 볼까요? 도윤이.
도윤이 방송 한번 보러 가볼까요?
됐다. 들어간다. 옷이 좀 이쁘네.
야 700.
그 뭐야, 토이스토리에 나올 것 같이 생겼네. 그 부 있잖아, 부.
그러니까.
여자애가 입을 것 같은. 넘버원 미쿠팬.
방송 나온지 한번 확인해볼까?
도발이 가서 채팅 좀 쳐줘야겠다. 그래서 불쌍하니까.
아휴 안되네.
시청자가 한 명 있네.
해야 되네요.
분명히 아저씨들 중이겠지만.
누굴까? 영명이네.
나 왜 게임 나가졌냐?
응? 나가졌다고?
잘못 눌렀어요, 버튼을.
다시 돌아와요.
그 나가기가, 메뉴 나가기를 눌러야 되는데 그냥 게임 나가기를 눌렀어.
그 김도발이었네.
아유 우리랑 게임하기 싫었나 보지. 어?
아이, 그럴 리가요.
또 누구랑 또 롤하러 가겠지 뭐.
잠깐만.
누구랑 롤 안 한지 시간 꽤나 지났어요.
예? 잠깐만. 야, 저 도윤이 채널 이름이 뭐냐? 김도발이야?
그 워낙에 이름이 없어서 그 김도발로 쳐도 안 나올걸?
아, 김도발 작가 나오는데요?
아, 나왔으면 됐어요.
팔로우 해드릴게요, 오늘부터.
태식이야.
Hi. 야, 이거 살짝 늦네.
좀 늦어.
원래 이게 delay가 있어 실제로 그거는.
Shift Tab 초대 한번 보내줘요. 예, hi 봤어요. 와, 시청자가 2명이나 있네.
야 도윤이 최대로 많은 시청자 아니냐?
그러니까.
아니야, 여태까지 한 4명도 5명도 있어 봤다고.
네, 그중에 3명은 봇 아니었어요?
그거 봇 아니야? 봇 아니야.
그럴 수 있는데 그 두근두근 무녀부 시절이 최고 전성기였죠.
그러니까요.
그거는
아저씨는 씹덕 컨텐츠로 가야 돼.
씹덕 컨텐츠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갑시다.
니코니코니 하면서 시작할까요? 니코.
그 여기 채팅방에 계시면 다 일본인인가 봐요. Hi hi밖에 할 줄 모르는 거 보면은.
Hi hi 미치데 마시데. 그게 도윤이 꿈이잖아.
네?
그래서 hi와 반대인 아하를 해줬어요.
도윤이 꿈이 일본 가는 거죠.
야, 저 옷 너무 이쁜데? 어? 용현선생 옷 너무 귀여운데 저거?
그러면 쓸더쓸 시간에 폴가이즈 하면 된다.
야, 진짜 끔찍하다. 나 그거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도윤쌤 하면서 불러. 그럼 나 가야 돼. <laughs> 네 하고서 그냥 <laughs> 소시지 죽는 거 그냥 그 뒤로 하고 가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누가 일하는 시간에 게임하래.
물론 남에게 피해를 주진 않아. 스쿼드가 아닌 이상. 어? 아, <laughs> 센세 절단기 나왔네.
아,
아이고, 빨리 결단이라네.
어떤 미친놈이 고속도로를 이렇게 지어요?
이게 저속도로 아닙니까? 10 저속도로.
그러니깐요. 그러니깐요. 도대체 얼마나 떼먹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 뭐 바닥에 댈 거 다 떼먹은 다음에 이제 돌아가게 저렇게 그냥 공간에 돈 다
그러니까.
아이고.
떼먹고.
토목과가 얼마나 떼먹으면 이렇게 나오냐고 고속도로가.
왜 나와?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저거 동그랗게 지을 거 그냥 펼쳤으면은 길 다 이었겠다 저거. 아주 예술적으로 떼먹었다.
아, 똑같다.
그렇지.
아니야, 친구를 쫓아가면 된댔어.
그러다가 보통 친구는 합격하고 <laughs> 자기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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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어. 무난하게 입장.
괜찮아. 도발이가 알아서 해줄 거야.
도발이가 잘해줘.
김도발 작가님 알아서 해줄 거야.
도발 작가님!
Good good. 지금 매우 선두.
김도발 작가님 화이팅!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좋은데.
작가님!
와, 이번엔 좀 빨리 들어왔어. 와, 오, 잠깐만.
오케이.
Good. 지금 제가 지금 맨 앞이죠?
Good. 예. 역시 도발 작가야.
저.
역시 다른 사람들과 생각하는 게 달라.
그림을 안 그리고, 아!
불이야.
불이야.
진토불이야.
오씨. 아!
미안해요. 이번 판 우리 가는 걸로 해요.
아니에요.
이미 혼자 누가 가고 계신데요? 지금 목소리로.
와, 와, 넘었어.
아, 지금 분홍색 발판에서 두 번 떨어졌어.
내가 앞인가?
너가 맨 앞에. 나 그 뒤에, 오케이. 그 뒤에 맹렬하게 추격 중. 자, 이제 그 횡령의 절정을 달하는 지금 우주 고속도로에 있습니다, 제가.
아. 어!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졌다. 괜찮아?
횡령 끝판왕.
괜찮아, 돼?
아, 씨.
도윤이가, 도발이가 알아서 해주겠지.
알아서 해주겠지 하자마자 바로 욕 나왔죠?
인기 많은 작가 김도발이 알아서 해주겠지.
인기 없어서. 아, 잠깐만. 아, 이거 망했는데? 스쿼드 중에 13등인데, 지금? 아니야, 11팀까지만 하면 돼.
우후! 아, 네.
일단 그 나머지 하나 우리 팀이 너구리 있거든? 걔도 못해. 괜찮아.
그래?
일단 우리,
나이스!
우리만 고통받는 게 아니구나.
나이스!
다행이다.
근데 지금 도착했어. 나랑 너구리 이제 들어왔어.
화이팅!
오케이, 10등. 스쿼드 10등. 오케이, 센세. 아, 센세가 아니야. 센세랑 똑같이 생긴 다른, 아까 전, 센세 전 모습이랑 똑같이 생긴 놈이었어.
오케이.
이거 들어오면 될지도? 오케이, 7등.
7등.
아이씨. 센세 들어와.
못 싸죠?
거기서 뭐하고 있어?
못 싸죠?
욕설이 난무하는 폴가이즈.
힘내.
아이,
이거는
센세 힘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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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뭐 하는 거야?
그 지금 양옆 봉에 지금 세 번 연타로 그냥, 아이고.
마이클 아저씨.
아, 이거, 야, 이거 11등, 11팀 안 되겠는데, 이거 잘못하면?
괜찮아, 괜찮아. 아유!
아이고.
우리 서로 비난하는 거는 한국인의 고질병이라고. 어? 이 넓은 마음으로 우리가 봐줘야 이제 국제적인 시민의식을 가진 민족이 되는 거야.
보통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이 제일 그런 마인드 없는 사람이더라고요.
지금 제가 그 말
그래요? 그렇군요. 아저씨 자기소개 잘 들었어요.
자신을 잘 알아야죠.
그렇죠.
어우씨. 어우씨.
이거 무난할 것 같은데? 15초 안에 잘하면 들어올 수 있을지도?
아니, 그냥 그 15초, 10초 안에 누가 못 들어가길 바래야 돼.
그렇긴 한데. 아, 됐어 뭐.
아, 근데 다른 팀도 애지간한가 보다.
나는 우리가 함께했던 그 순간에 너무 행복해서 괜찮지 않은 것 같아.
<laughs> 어, 11등.
괜찮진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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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걸이어, 턱걸이어.
이야!
어? 우리 선수 이렇게 철저하게 계산해서.
아이고 씨발 저거 아주 그냥 못해먹을 맵이야 씨발.
야, 무임승차 잘 봤습니다.
무임승차 좋죠.
네, 무임승차는 일단 성공을 하면은 죄가 없는데, 나 그림처럼 잘하다가 그 한 번 망하게 하면은 개좆되는 거임.
그렇지, 그렇지.
정말 그때 그 쭉 그어질 때 정말 입이 억 벌어졌어요.
저는 그 현실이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 현실이. 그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인식이 안 됐어요.
이게 현실이다. 그 대충 V건담 이게 현실이던 마이냐 짜. 어, 뭐야, 나 이거 해봤나? 우리?
이거 아 이거
아니, 안 해봤어.
이거 안 해봤나? 이거 처음 본 것 같은데?
근데 딱 보기만 해도
저는 거지 같은 맵입니다. 라고 돼 있어. 왜냐면은 그 도착선이 저 위에 있어, 지금.
그러니까
<laughs> 잠깐만. 그리고
이 놈들이 어?
저 주황색 저거는 저 지름길이네. 어? 갈 수 있으면 가봐라 라고 해놓는 지름길. <clears throat> 니가?
그러니까.
아니 우주 컨셉 이거 아 이거 해봐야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예전에 해보지 않았냐?
해봤나?
이거 저 왜 앞에 좀 익숙하지?
근데 별로, 그러니까 앞에는 익숙한데, 아, 이거 별로 안 한 맵인가 보다, 그럼 어쨌건. 아, 별로 안 한 맵인 걸로.
아 몰라, 가다 보면 어차피 다 똑같아 이것들. 어? 어차피 한놈 밀어내고 또 한놈 밀어내고 이런 거겠지.
어, 똑같이 그지 같은 맵이야, 다.
그래, 뭘 기대해. 오,
아이고, 저 그지 같은 놈 때문에 떨어진다.
천천히 가야지. 앞에 생긴 거 따라가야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괜히 욕심 부리지 마.
어유 쌍.
방금 중국인 어투 같았어요. 샹그.
아 이런.
샹 놈의 거.
오!
샹 놈의 거.
중국이 모욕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고, 좋았어.
아! 어? 안 죽었다. <laughs> 떨어진 줄 알았는데 안 죽었다. 아 뭐야, 근데 앞에 간 줄 알았는데 왜 안 갔어?
좋았어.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아이고,
좀 있으면 바뀌겠지?
오케이.
쌍놈의 거. 오케이.
잠깐만, 이거, 아, 저거 탔어요구나. 아, 몰랐네. 줬었지. 다음에 타야겠다.
아이씨.
오!
와, 이제 이거네.
오! 오!
아, 이거 한번 했었다. 내가 기억난다. 이제 드디어 기억난다. 아, 저 회전 불기둥 저거, 씨. 조졌네.
회전 불기둥.
회전 회오리.
어?
오케이! 좋았어.
오, 잘하는데.
잠깐만.
우리 팀 믿는다.
우리 센세 봐야겠다. 우리 센세가 제일 재밌어.
예.
그래서 센세도 아주 뒤는 아니야.
예, 알겠습니다. 참 쉽죠?
벌써 스쿼드 순위 무려 3등. 센세 빨리 앞으로 가요. 아이고, 거기서 튕기면 안 돼. 아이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나, 뭐야, 저 어떻게 간 거야?
오, 오, 오.
아니, 야, 순식간에 지름길로 갔어.
오.
봤어, 봤어, 방금?
봤어, 봤어.
근데 다시 내려왔어. <laughs> 지름길로 갔는데 다시 내려왔어.
야, 우리의 예상을 깨시는군요.
어? 자신의 힘으로 가지 않은 지름길은 내쳐버리는 저 공정함.
그
어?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 오른쪽으로 옆으로 가야 돼.
거기도 맞아, 거기도 맞아, 거기도 맞아.
어, 그리고 거기, 거기, 아니,
뭐야? 이렇게요?
아니, 거기도 맞아. 왜 굳이 설레발 쳐, 아저씨.
거기도 괜찮아, 거기도 괜찮아. 오케이.
아니 왜 아니라고 해요.
아니, 아니, 처음에 가운데 있을 때 거기가 아니라고.
나
어?
가운데는 아니라고.
가운데 저 거기서 탔어요.
잘 가운데 사보타주 했어요.
아까 아저씨.
어?
가운데 맞아요?
친구를 갖고 사보타주 아,
예.
나 지난번에 가운데 갔다가 죽은 애 봤는데?
나.
응, 아저씨 설레발 또 우리 망칠 뻔했어.
뭘 망쳐, 5등인데.
저 아저씨 설레발 믿으면 안 돼요. 지난번에 내가 아직도 생각나. 그 고등학교 때.
저 아저씨는 일단 기본 썰을 풀면은 <laughs> 일단 최소 5년 전이. <laughs>
몇 년 전이 뭐야 지금 한 8년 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고등학교 때가, 아니 왜 고등학교 때가 벌써 8년 전이야?
왜냐면은 그게요, 잊으실 수 없거든요. 쉽게. 아니, 지하철을 타고 가야 하는데, 아니 분명히 그러니까 버스를 타고 갈아타면 된다는데 갈아타지 말재.
야, 그거는 6년 전이에요.
그래서 또 버스 다른 걸 탄다 뭐 그랬던 거야. 그래서 존나 늦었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새끼 지하철을 갈아타 본 적이 없어가지고 환승할 때
버스를 타본 적이 없어. 아니, 지하철은 많이 탔어. 버스를 타본 적이 없는 거야.
야, 버스를 갈아타 본 적이 없어서 환승할 때 돈을 안 내는 걸 몰랐던 거야.
먼저 퇴근할게요.
그래서 나는 환생 개념 모르고 돈을 더 내야 되는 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전문가질 하다가
전문가도 아니야. 그냥.
나는 너무 당당하게 말하게 뭐가 있는 줄 알았지.
음. 그때부터 이제 원시고대 빅데이터가 차근차근 쌓여가던 시절
재밌었겠네.
그러니까 김도발의 설레발은 믿는 게 아니야.
이제. 그 저놈이 이상하게 당당하면은 조심해라.
그러니까
여러분만 믿을게요 전.
아니, 지금부터는 한 세 번째부터는 그게 안 돼요, 센세.
어,
어? 나 센세에 밟혀서 떨어졌어.
그럴 수 있지.
어허, 저도 떨어졌어요.
알아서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 여기. 아니, 너구리 귀엽다 저거 근데.
아, 씨.
아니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나 뭐라 모르지 뭐야.
아, 나 저 첫 번째에서 지금 네 번째 떨어졌는데? 망했는데, 이거?
뭐라고요?
괜찮아요. 어세신이 간다.
저도 떨어졌거든요.
어, 뭐야, 나 다섯 번째, 아, 왜 이러지, 지금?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왜 거기 있어요?
팀은 우리는 하나다.
저는 여유롭게 가기로 결정했어요.
우리들은 미남이다, 미남이다.
아, 근데 지금
아이씨, 아니 누가 뒤에서 잡아. 아,
너도 잡아, 그러면.
그럴까? 내 앞에 김도발밖에 안 보이는데.
난 너가 안 보이는데?
우리 너구리가 잘해주니까 너구리만 믿고 가겠다.
그거 안 돼, 안 돼. 지금부터는 그 아군을 믿으면 안 돼. 아, 씨발.
뭘 꼬라가 새끼야.
위에 있는 저 같은 사람을 믿으면 안 돼요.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알 것 같아. 얘들아, 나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알 것 같아. 빨리 축하 좀 해줘.
아, 잠깐만요.
오!
잠깐만!
대단하다. 대단하다 이용현.
지 고마워, 예찬아. 역시 너밖에 없어.
도바리한테 그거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너구리 왜 아직도 여기 있냐? 저 새끼 잘한 줄 알았는데 다 비슷비슷했네.
그러게? 아까 우리보다 앞이었는데? 그러니까. 새끼 뽀록이었구만.
아니, 내가 지금 몇 번을 떨어졌다가 왔는데, 어! 어!
우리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아니야, 내가 간다.
이거 망했는데? 이거 다 들어가도 지금 가망 없는데? 약간, 지금 시간이 왜냐면 17초 남았어. 지금 아무도 못 들어가.
조용히 해.
한 놈 들어갔네?
조용히 해. 나도 들어갔어.
아, 씨발, 망했다.
니들이 잘했으면 이런 일 없었어.
일단, 어떻게 된 거, 이렇게 된 거 팔아도 먹어야 돼. 훅!
여기 파농사 지으러 오신 분이 계시네요.
우후!
야, 용현이 왜 저렇게 뒤에 있냐?
이 맵이 제 절단기니까.
다 너희들 때문이다.
괜찮다. 다들 지뢰는 한 번씩 있는 거다. 그 지뢰를 밟을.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 지뢰를 맨날 밟으면 그건 좀 문제가 있어.
그치, 그거는 솔로다.
그래도 난 밟는 데서 밟잖아요.
나가야 돼요.
나는 왜,
밟는 데서 밟잖아요.
어? 에일리언 받았네? 나 에일리언 한번 껴봐야겠다.
오,
에일리언도 그 공짜임?
저거 레벨 올려서 따면 돼.
그러니까 레벨업 보상이야? 어디 보자.
코스튬 있어, 코스튬.
그렇네.
어쌔신 크리드 그만 쓰고 내가 더 써야 돼.
아저씨 얼마나 했길래 벌써 레벨이 그래?
몰라?
1등에서 그랬겠죠.
아래에서 그렇게 되고 있어.
아니 지금 13에서 11인데? 11, 13인데?
몰라. 저 팔에 좀, 명찰이구나, 이거.
깜짝 놀랐네. 씨.
나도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못 받는 거예요. 왜냐, 시즌 패스를 써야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네. 딱 롤체식 패스네. 이따 롤체 할래요?
아니요?
좋아요.
나 안 깔았어요.
깔면 되죠.
저 깔아요.
역시 대바대 깔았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대바대 그냥 도인이는 대바대를 깔고 예찬이는 롤체를 깔면 돼. 모두가 행복해지.
그렇게 해야지.
내가 더 손해보는 기분이.
어허, 롤체는 공짜죠. 그건 21,000원짜리예요.
저는 21,000원을 제가 저한테 해달라 한 적 없어요. 이 아저씨가 가만히 있는데 입을 안 여니까 똥구멍에다 쑤셔넣더라고요.
그래요?
<laughs>
저도 축하연 하겠다 말 한 적이 없는데. <laughs>
저는 센세를 통해 전달받았답니다. 근데 왜 준비 안 해요? 뭐 하고 있어요?
아니, 뭐 좀 보고 있었어. 이거 뭐 있나 뒤에. 저 계속 레벨 올리면.
상점을 좀 볼까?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게 이제 없던데.
다 이제 패스야. 패스야.
죄다 현질이야 그냥. 에라이 자식들아.
현재 하실?
저 보들보들 여우팩은 좀 귀엽긴 하네. 난 안 사.
야, 근데 저거 얼마냐 근데 패스가?
950 잼인데 950 잼이 얼만지를 모르겠네.
950잼? 950잼 아까 봤는데? 잼 하나가 1000잼에 7,920원이거든.
어?
그러니까 한 8,000원 정도 주고 쓴다 생각하면 되겠네.
8,000원? 그래도 비싸진 않네. 어? 이거 좀 멋있다. 게임머니로 살 수 있는
리플리 종합 선물세트 저거 좀 땡기긴 하는데.
쓴맛 레몬 먹물 오징어 가발. 이것도 귀엽네.
나 약간 저 에일리언 리플리 저 좀 땡기긴 한다.
리플리가 어딨어? 뭐 어디 들어간 거야?
저 상점에 들어가면 그 밑에 내려가면 공상과 우주.
아, 엘렌 리플리. 페이스 허거가 더 재밌지 않니? 엘렌 리플리는 너무 너무 사람인데.
그러니까 저걸 껴줘가지고 저걸 껴줘가지고.
어? 마음에 드는 하반신을 찾았다.
뭐야?
기다려봐요. 됐어. 이제 내 자신을 꾸밀 시간. 아니 아니야. 아, 이게 더 어울리네. 기존 게 더 어울리네. 자, 일단 저 준비됐어요.
오케이. 이제 준비할게요.
내가 이 게임 뭐 많이 안 할 것 같은데 현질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래. 우리 조별과제 하는 거야, 그냥 이건.
야, 롤체 그럼 깔아?
그 할 거면 깔고. 근데 같이 할 수 있는 게 워낙에 제한돼 있어서.
데바데도 있어요.
조용히 왜 조용해졌을까요? 이러다가 채팅창에 김도발 논란 데바데 먹튀라고 치는 수가 있어요.
야, 트위치에서는 데바데만큼 먹히는 게 또 없어요. 예? 뭐 할 것도 다들 데바데 한다고.
그러니까 남들 아무나 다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저기 채팅방에 지금 장전이 되어 있어요. 김도발 논란 데바데 먹튀.
논란이 항목이 따로 문서로 분리가 돼 있어서 크게 주목받지 못했다는 후일담이.
아유, 이거 나중에 채팅해 놓은 걸 누군가 캡처해가지고 저기 올리면은 그게 또 논란이 되는 거예요.
아유, 그 정도로 유명해질 때면은 뭐 이미 훌라춤을 추고 있겠죠.
그 정도로 유명해지면 제가 기자를 할게요. 제가 기자 일주일에 한 번씩 해드릴게요.
제가 이래봬도 체어맨 6화에서 이용현 기자로 한번 나왔었거든요. 다 선견지명이죠.
그쵸.
어, 뭐야?
제가 MBC 기자로 가버리는 수가 있어요.
어, 깜짝이야. 나 우리 팀에 에일리언 있길래 아저씨가 그 사이에 돈 준 줄 알았어.
내가 아무리 막 지르는 새끼라도 그렇게 하진
아니, 그니까 돈을 줘도 그걸로 미션을 깨서 해야 되는 건데 어떻게 한 거지? 이 생각이었어. 나 진짜 느끼는 게 1인 혼자서 하는데 스쿼드 돌린 놈들은 그냥 변태인가 봐.
돈에 미치면은 가능할지도 모르죠.
팀원을 시험하는 변태라고 생각해, 나는.
그치, 그치, 그치.
죄송해요. 제 동생이 그랬어요.
아,
아, 근데 약간 그 희열이 있어.
자꾸 그렇게 남의 가족을 비하하는 그런 발언을
근데 정확히 남의 힘을 좀 빌려서 올라갈 수도 있긴 해. 약간 그런 매력도 있어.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까지 그 항상 혼자서 4명의 팀원을 우는 시험하는 게임 하던 새끼가 할 말 아니지 않냐?
그럼요. 원래 그런 거야. 사람은 자기가 몸에 똥 묻은 건 몰라.
그러니까.
자꾸 이제 남의 몸에 똥 묻은 그런 말이지.
중간 들어왔다. 나 이거 중간에 들어왔다. 이거 어떻게 저러면 잠깐만 씨 피는데 이거.
어, 저 다시 올라왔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중간에.
야, 이거는 근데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항상 이 맵은.
근데 우리가 1등이야.
아니야, 이거 순식간에 밀려.
근데 아하,
그러니까 제 말인즉슨 부지런히 들어와라 이거죠.
그렇죠.
우리 어쌔신 크리드 아저씨만 들어오면 돼.
그래? 와, 잘하는 거 우리 팀.
좋았어.
3등.
이 맵은 저를 절단할 수 없어.
안정권.
박수.
꿀벌 구조대? 저 이름 좀 귀여운데? 카와이한 녀석.
얘 오디오가 비면 안 되는데 맞지?
어디야, 안 비어?
그렇지. 그래? 네, 셋이서 오디오가 안 비긴 해.
어, 지금 그리고
혼자 할 땐 당연히 비지.
혼자 있을 땐 비교하면 안 된다니까요.
야, 어차피 나 롤체 봤는데 시간 좀 걸리잖아.
어.
어.
우리 셋이서 <laughs> 이상의 월드컵 해볼래?
음.
어, 좋죠.
무슨 이상형 월드컵이야?
근데 롤체를 봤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릴 텐데 롤 봤는데.
좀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이상형 월드컵을 해봐요.
근데 어차피 시간이 비잖아.
막 뭐든. 이게 뭔데 씹다가 그런 거 하지 말고요.
아니 근데 되게 재밌는 월드컵 많아. 그러니까 정확히는 월드컵 자체가 재밌는 게 아니라 그 야부리를 털면 재밌을 월드컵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야부리 재밌게 털 수 있는 월드컵을 갖고 오면 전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한 번씩 쳐볼래? 이거 하고?
그거 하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네요. 찾아볼 수 있겠네요.
일단 지금 절단기가 on 돼 있거든요.
<laughs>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요. 예, 지금 돌아가고 있거든.
아유, 벌써 제 눈앞에 지금 절단기가 돌아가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아유 이거 또 이거야?
벌써 좆된 것 같아요.
어허, 08이 아저씨
일단 그럼 폴가이즈에서 방송을 한번 끊고 다시 해야겠네.
왜?
뭘 끊어? 왜 끊어?
그러니까 녹화를 끊고, 그러니까 정확히 녹화를 끊고.
녹화를 왜 끊어?
그러니까 영상 올 때 불편하잖아. 합쳐져 있으면. 나중에
아.
그 아저씨
분류할 때. 이상형 월드컵을 따로 카테고리를 찢었거든요.
아저씨 어도비 계정 있으면은 그거 한번 애프터 이펙트 한번 배워보실래요?
아니요.
그럼 제가 배울까요?
저는 그 동영상 편집까지 진짜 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 나는 클립 스튜디오로 충분해.
나 그럼 배우게 그 혹시 공유 가능할까요?
어도비 계정? 근데 돈을 내가 안 내는데? 나 어도비 계정만 있고 돈을 안 내, 이제.
누가 내는데? 아 그럼 어차피 없구나 너. 아, 그럼 내가 사야겠다.
아, 그러니까 그 계정만 있지 돈을 안 내. 원래는 일러스트레이터를 구독을 했는데 너 이제 안 써가지고 학교를 안 다니니까.
그럼 나 나중에 어도비 하면 일러스트레이터를 좀 가르칠 수 있냐?
가르쳐 줄 수는 있는데 아저씨 포토샵 할 줄 알죠?
대충?
아저씨 포토샵 할 줄 알면 일러스트레이터 독학할 수 있는데?
그래?
그리고 나는 일러스트레이터에 있는 기능을 3%도 안 썼는데도 포스터 만들고 했어.
아 그래. 그러니까 아니 보통 그래 다. <laughs>
그러니까 근데 30%도 아니고 3%.
그러니까 아니 뭐
진짜 나는 나한테 인생 수업이 명지대에서 1학기 그 딱 들어가자마자 1학기 때 들은 교양 포토샵이 인생에서 제일 도움됐어.
건넜다.
그거 아니었으면은 일러스트레이터도 못 배우고 클립 스튜디오도 못 하고.
나는 도대체 아니 쟤네 학교는 교양으로 그런 거 가르치는데 나는 왜 교양으로 손으로 스크래치 코딩하는 거 가르쳐준 거야? 뭐야 아무도 안 들었어?
너 들어왔어. 우리 지금 스코어 매우 높은데? 아이고 센세 또 절단당하고 있네 지금.
쎄쎄 뭐예요?
사지 분해당하고 있네 그냥.
나 아까 봤어. 나 쟤 그냥 걸어가다 떨어진 거 봤어.
센세 그 이미 스쿼드 순위 3등 되니까 이제 똥꼬에 힘 풀었다고 그냥.
간략근 힘 좀 풀고 살아도 돼요. 사람이 뭐 그러고 죽을 수도 있지.
즐기는 자 모드가 되어버렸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용현아, 그냥 그 무리해서 걸어가지 말고 그냥 그 발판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
아니, 저 사이에 또 동그라미 부분으로 점프 점프하면서 가면 안 기다려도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용현이가 그걸 하려다 떨어지잖아 또.
점프!
아니, 걸어가면 안 돼. 점프 점프를 해야 돼, 저기서.
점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건 뭐예요? 왜 저거 왜 떨어져?
아저씨, 아저씨 조용히 해. 우리 조용히 해야 돼. 용현 센세 혼란하게 하면 안 돼. 그래, 용현아 그냥 편하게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니, 어차피 이겼잖아. 아니, 7초 남았는데 뭘 안전하게. 그냥 해봐. 연습해봐.
조용히 해 그냥.
이때 연습해야지.
아저씨 조용히 해요. 혼란하게 만들지 마요.
야!
봐봐요. 안 되잖아요.
제가 연습해 보라고 했지
아니, 내가 시키는 건 안 했잖아. 그 동그라미 그 사이로 그 바퀴로 걸어가야 빠르고 안전하게 갈 수 있는데.
안 되잖아요.
어허, 하면 된다.
지금 세 판째 안 되는 거 안 보여요?
아허!
자꾸 아저씨 뭐 아는 척하면서 자꾸 혼란하게 하면 안 된다고 했죠 제가.
13판째 안 되는 거 확인했지만 난 놓고 싶지 않아요. 13판째 안 되는 거 지켜봤어요.
아까도 무슨 뭐 중앙으로 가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막 이제 놓치고 다시 갔는데요.
그러니까.
아이, 제 탓하지 마세요. 시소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옆에서 막 중앙으로 떡하니 가고 사람이요?
젓가락질. 아 우리 이거 아까 잘했잖아.
아허.
아까 괜찮았어.
아니, 잘했는데 졌잖아. <laughs>
아니 그거는 늦어서 그랬지.
아니 어쨌든 잘했다는 게 중요한 거지.
늦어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아니, 지금은 인원수가 더 많아. 이거 더 혼파망이야.
조용히 해요.
차라리 사망이라.
<laughs>
자, 일단 갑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저 바람 나오는 저걸 잘 쓰니까 아까 확 가던데.
그렇긴 한데 아 이거 너무 요행에 바라지 말고 눈치껏 해.
일단 지금 딱 가운데 있는 저기로 가면 되겠다. 난 먼저 갈게요. 오케이, 갔고.
그리고 이게 은근히 슬라이드 잘 쓰면 좋던데. 일단 우리 팀 가도록 해줘요.
그래, 얘들아, 밀어줘, 밀어줘. 그래, 서로 안 밀고 그냥 지랄 났지, 그냥. 개 같은 새끼들, 그냥.
이게 뭐람.
어 누가 밀어주는데?
오케이.
이거 약간 그 슬라이딩해서 넘어가고 싶다.
오케이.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 어 뭐야 우리 팀 언제 넘었어?
미친놈이 왔네, 우리 팀에. 아주 환영한다.
아싸.
나는 미친놈을 아주 아주 좋아하지. 자, 내가 올라갈 수 있게 이거 밀어줄게요. 둘이 대기해.
예. 예예. 밀어줘 일단. 어디 갔어?
내가 밀었어, 내가 밀었어요.
아니 둘이 대기하는 거 둘이 밀고 있어.
그러니까 둘이, 그러니까 내가 밀 테니까.
아이씨. 더러운 엉덩이 만졌어.
아이씨 더러운 새끼 저거.
네 엉덩이 더러워 그거 만들었구나.
그렇지.
오, 지금 앞에 바람 대박.
이럴 때 슬라이딩해서 갔다.
야, 어떡해. 우리 팀 졸라 빨리 들어갔는데 우리 때문에 <laughs> 순위 늦어지겠다.
그렇게 안 봐도 돼요. 왜냐면 들어왔고
이게 바로 스쿼드로 혼자 돌린 대가다.
그렇지. 누가 혼자 돌리래?
야, 다 들어갔는데 5등이네. 씨. 아이, 어떻게 다 들어가긴 들어가네.
그래.
다 들어오면 다 들어가 이게 그냥.
아, 에이.
늦어서 그렇지 우리가.
누가 스쿼드 돌리래?
누가 혼자서 스쿼드 하래?
그러니까 어떤 놈이야?
에이, 자식아. 에일리언 놈아.
혼자 싹 되는 조별 과제가 있다.
우리만 떨어졌네.
에이, 에일리언.
<laughs>
<laughs> 이게 뭐람.
아니, 근데 상위 3squad만 한다면서 왜 4squad 생존이?
그러니까 공동 2등이나 공동 3등 있었나 보지.
이런, 씨.
이런 게임입니다. 어떻게 지금 받아나?
그래서 우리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볼까요?
예.
아, 나 이거 받는 동안
ESC 빨리 눌렀어야 되는데 노 타이밍 놓쳤네.
아저씨가 그렇게 폴가이즈를 하고 싶었구나.
아니, 이게 마지막 라운드 처음 보는 거라서 구경하다 보니까 어느새 처음 보는 게임이네, 저건.
아, 롤티 안 까겠다고 했는데 진짜.
오, 우와, 우와, 우와. 오, 개재밌게 생겼다, 이거.
이상형 월드컵 누가 찾아볼까? 내가 찾아볼까? 아니면 용현 일단
아저씨 찾아봐요.
일단 뭐 그 저걸 주세요. 저기 그
그냥 구글에 이상형 월드컵을 치면은 제일 그 위에 뜨는 사이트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거를 어차피 화면은 조인님께 나가야 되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그건 내가 이제 검색해서 하면 되고, 그 정하면은 하면 되고.
어,
내가 사이트 보내줄게.
아니야, 찾았어.
찾았어? 여기 찾았어? 어, 여기 안 돼, 씨.
응. 여기 구글에 치니까 바로 나오네.